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동행합니다. 최근 들어서 신재생에너지가 강하게 지금 시세를 받고 있는데 그중에 이제 태양광이 바닥권에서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력은 아직 바닥을 완전히 이제 만들어 놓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금 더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자, 태양광은 현재로서는 대명에너지가 제일 먼저 상한가를 만들어줬습니다. 이때 상한가를 만들 때 다른 종목들은 이제 따라오는 종목들이 이제 에스에너지가 15%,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 11%, 그리고 SDN 12% 이렇게 따라오다가 지금은 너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막 상한가도 가고 막 관련주들이 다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잠잠히 있던 신성에너지도 19% 날아갔고요. 자, 그러면은 대성에너지는 뭐 신규주기 때문에 이 상한가를 강하게 올리고 난 뒤에 이런 박스권에 지금 현재 갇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분봉을 만약에 보시면서 이제 매매를 이제 단기 매매를 하실 분들은 저라면 이런 고점들을 계속 치고 있는 이런 자리보다는 조금 더 저점까지 좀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리는 이런 자리가 좀 낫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일단 여기를 지켜주는 어떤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은 S에너지였습니다. S에너지는 고점 대비해서 60% 정도 빠졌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밑으로 많이 눌러서 바닥을 완전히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이런 모양들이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는 현재로서는 바닥으로 지금 잡아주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런 바닥권에서도 다시 한번 그 1층과 2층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격의 중요한 위치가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로서는 이런 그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자리까지 만약에 눌러지더라도 반등은 좀 강하게 나오면서 시세를 만들어줄 가능성은 현재로 높은 그런 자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곧바로 이제 가게 된다면은 좀 보유자 영역 뭐 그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위로 보면은 상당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또 보시면은 나름 또 지지와 저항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던 자리가 6,500원 정도 되는 자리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급락이 나온 자리니까 1차원적으로는 5,500원, 2차원적으로는 6,500원 정도까지는 현재로서 올려내자마자 이제 열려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 현대에너지 솔루션입니다. 현대에너지 솔루션은 일단 이 바닥에 중요한 가격대를 여기를 이제 올려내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1차원적으로 이제 1차적으로는 36,500원, 그리고 2차적으로는 대략 45,000원 정도, 언저리 44,000원까지는 열려있는 그런 상태인데, 지금 단기간에 지금 5일선 타고 너무 올라갔고 이격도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제 여기를 따라잡는가 보단 눌러져서 여기서 또 다시 이렇게 횡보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그 가격대를 좀 한번 기다려보는 것들이 조금 더 현실적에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SDN이 가장 이제 좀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인데, 그리고 난 뒤에 그 목요일자 이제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거래가 폭발하면서. 그래서 이게 대장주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이 친구가 지금 상한가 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태양광 그 테마가 순환적으로 그 안에서 굉장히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도 UAM 관련주라든지 그리고 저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처음에 대장주하고 상관없이 모두가 막 급등이 나오면서 대장스러운 애들이 4종목, 5종목 이렇게 막 늘어나면서 굉장히 강한 시세를 꾸준히 만들어줬기 때문에 태양광도 혹시 그럴 가능성도 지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 종목의 중요한 가격의 위치를 보니까 이런 자리거든요. 네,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고 바로 밑에 또 저항이 되었던 자리, 이런 자리를 지금 다 뚫어놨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거는 이제 상한가 치고 난 뒤에 이제 이런 상한가의 종가 위에서 이제 놀고 있기 때문에 얘가 많이 이렇게 무너지기는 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1차적으로 많이 눌러진다면은 이런 자리를 저항이 되었던 자리가 지지가 될 수 있는 2,400원 정도 되는 자리 혹은 2,500원 이런 자리까지는 한번 떨어지는 걸 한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위로는 상당히 많이 열려있죠. 3,500원 정도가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이제 저항을 받을 만한 매물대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엔 신성 이엔지입니다. 이 신성 이엔지는 상당히 하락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렇지만 이전에 이렇게 상한가를 두 방, 세 방, 거의 한 네 개에 걸쳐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큰 파동으로 만들면서 굉장히 강한 시세를 만들었습니다. 보통 한 3개 정도 파동을 만들면은 더 이상 올리지 못하는데 이 종목 한 4개 정도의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강한 종목인데 상당히 많이 눌렀다라는 게 눈에 확연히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가 지금 현재 중요한 그 가격의 위치들을 이렇게 한번 선을 한번 그어봤고요. 지금 현재 강한 급등, 그리고 지금 현재 만들어준 이런 그 첫 번째 자리가 이런 고점 이 돌파한 이 캔들의 종가 위에서 놀고 있지 않고 지금 몸통 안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강하더라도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 몸통 안에서 이렇게 놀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2,000원 정도, 2,100원 이 사이가 지금 한번 바닥을 한번 만들 만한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고, 자, S에너지처럼 조금 밑으로 좀 눌러졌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반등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을 현재로서는 좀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중장기 이평선 60, 120평선 여기 다 깔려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이 종목 여기까지 내려간다면 thank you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번 종목은 OCI입니다. OCI는 시총이 굉장히 큽니다. 3조 원이기 때문에 오르는 게 좀 시원시원하게 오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이런 그 바닥권의 역헤드앤숄더를 돌파하는 이 흐름에 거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 상당히 세게 들어왔습니다. 하나의 돌파의 캔들, 그 다음 캔들까지 외인과 기관 연이틀 계속해서 강하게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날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이제 이렇게 눌림을 줘서 이런 바닥이 단단하게 만들어진 이런 자리, 그리고 60, 120 이런 중장기 이평선이 깔려있는 이런 자리까지는 완충 작업을 하면서 충분히 이제 바닥을 이제 올려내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아 보입니다. 자, 이번엔 대성 파인텍입니다. 이 대성 파인텍은 오르는 이 자체가 상당히 좀 저조하죠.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봐도 되고, 근데 오르는 걸 보면은 올랐다가 이런 굴곡을 굉장히 크게 줍니다. 올랐다가도 다시 계곡을 크게 주고, 그러니까 올랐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세게 반등하는 데 있어서 많이 눌려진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게 이제 특성입니다. 시총이 이제 굉장히 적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컨대 많이 눌러지고 난 뒤에 바닥을 이렇게 잡아주면은 한번 잡아볼 만하다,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박스를 만들었어요. 3,000원과 그리고 1,900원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전 저점을 또 지지하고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윗방향으로 시도하려는 이런 흐름들이 나옵니다. 네, 뭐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 이런 느낌이 나오면서 지지가 되고 또 저항이 되었던 대략 2,200원 정도가 중요한 가격대로 보여집니다. 윗꼬리를 여기를 쳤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윗꼬리를 계속 겨냥을 하면서 계속 칠 가능성이 있고, 만약 여기를 돌파한다면은 2,500원 그리고 위로도 열려있는 이런 공간들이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한화솔루션 우선주입니다. 사실 이 종목이 이제 대장주 역할을 좀 하면서 굉장히 강하게 날아가긴 했어요. 지금은 따라잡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런 하락의 추세를 상한가로 치고 난 뒤에 다시 이 전 시작점까지 눌렀다가 올리고 다시 또 중장기 이평선인 60, 101선 여기 몰려있는 이런 자리까지 눌렀다가 다시 한번 더 들어 올렸습니다. 네, 이런 거를 우리가 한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데, 글쎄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 하락의 추세를 완전히 지금 벗어나지 못한 상황에서 이런 그 추세를 지금 만들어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좀 뾰족 튀어나긴 했지만 최대로 많이 이제 두드렸던 이런 가격대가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를 지금 올려냈습니다. 중장기 이평선 지금 올려냈는데, 이런 자리에서는 좀 파동을 좀 깊게 만들었다가 다시 들어올리고 깊게 만들었다가 들어올리고 이런 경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니까 많이 눌린 자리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투파워라는 종목이 사실 이제 원전으로 이제 움직였다라는 뉴스가 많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또 어떤 쪽에서는 또 태양광이라는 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투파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투파워는 좀 굉장히 좀 차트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상한가 치고 있는데 고가놀이를 하는데 뭔가 이렇게 시세가 나오거나 좀 눌러지거나 해야 되는데 옆으로 이렇게 길게 이런 고가놀이 이렇게 횡보하는 이런 놈들은 대부분 올라가지 못하고 눌러지는 경우가 요즘 들어서는 많습니다. 이런 차트의 모양이. 그래서 좀 부담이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단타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이런 종목은 조금 더 눌러지는 거를 보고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분봉을 보시면은 마찬가지 지금 이 종목이 이 박스권 사이에 애매한 중간 가격이 있습니다. 올라도 얼마 수익 내지 못하고 내리면 또 팔지도 못하는, 이런 애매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눌러졌다가 여기서 이제 올려낸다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하락 추세인지. 자, 다음으로는 풍력입니다. 자, 풍력은 그 씨에스베어링, 씨에스윈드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이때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아무래도 유럽에서 이제 그 에너지를 독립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풍력이 좀 강하게 움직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조금 더 여기까지 눌렀다가도 이런 자리에 다시 한번 좀 기회를 만들어서 올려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상당히 많이 무너졌습니다. 바로 직전 저점까지 하락의 추세 계속해서 만들어졌었고요. 자, 중장기 이평선 옆으로 이제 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바닥을 지금 거의 다 만들었다라는 이런 느낌이 보여지는데, 거래가 이제 많이 이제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거래가 없이 지금 현재로는 까딱까딱 움직이고 있는데 거래가 들어와야 됩니다. 거래가 들어오면서 땅 치면서 뭔가 이런 자리라든지 특정한 가격대를 혹은 이런 자리라든지 가격대를 계속 치면서 윗방향으로 고개를 더 올려내야지 이게 이 종목이 윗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태양열이 먼저 가고 난 뒤에 풍력도 지금 현재로는 따라갈 가능성이 현재는 가장 높죠. 자, 씨에스윈드. 자, 씨에스윈드도 똑같습니다. 씨에스베어링처럼 이런 바닥권을 이렇게 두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시총이 굉장히 큽니다. 2조 2천억 뭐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자리긴 한데, 자, 이 종목은 이제 기관이 올라갈 때 혹은 여기서 지금 막 올려낼 때 계속해서 기관이 연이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기관이 지금 바닥권에서는 잡아서 올리고 잡아서 올리고 하는 이런 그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올라가고 있고요. 중요한 가격의 위치는 이런 자리입니다. 66,000원 정도 되는 자리를 다시 한번 탈환하느냐 하면, 혹은 여기 올라가다가 이런 좀 쉬어가는 구간을 돌파하는 구간을 만들어 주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유니슨입니다. 근데 이 유니슨도 보시면은 자, 밑에서 다시 또 강하게 이렇게 끌어올렸던 이런 흐름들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흐르고 난 뒤에 가격 기간 좀 많이 주고 다시 들어올릴 때는 수직으로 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현재 바닥을 아직 만들어주지 않았어요. 거래도 뭐 실리지도 않고 2600억 정도 되는데 거래가 뭔가 좀 갱신할 만한 이런 특정한 거래가 전혀 지금 요거 잠깐 들어오고 전혀 들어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바닥이 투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애매한 전 저점을 이탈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장기 이평선 아래에 지금 놓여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 좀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중장기 이평선 밑에 있으면 계속 올라가다가도 맞고 떨어지죠. 네, 계속 맞고 계속 떨어지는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하락의 추세선 그리고 60 혹은 120 이평선 다 뚫어내는 이런 흐름이 일단 나오고 난 뒤에 뭔가 이런 자리를 바닥을 만들어 놓고 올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를 한번 기다려 봐야 됩니다. 이번에 삼강 엠앤티라는 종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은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당히 지금 그 내려가는 올라가는 이런 폭들이 충분히 밑에서 바닥을 만들어서 밑에서 눌러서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우리에게 매수 타이밍을 아주 이쁘게 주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근데 이 종목 곧바로 막 올렸다가 눌렀다가 올렸다가 그것도 여기서 이제 터치도 하지 않고 돌파하는 듯 하다가 다시 또 눌러버리고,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이런 추세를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하시는 분은 이걸 하십시오. 그렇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좀 어려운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엔 효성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효성중공업이 뭐 옆으로 굉장히 많이 이제 횡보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가격대를 이제 3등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이제 올려서 지금 한번 두드리고 있는 이런 그 가격의 위치가 대략 62,200원입니다. 이 가격대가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볼 수 있는 힌트, 가장 중요한 자리라고 보여지고, 자, 이 자리를 만약에 이제 거래가 좀 실리면서, 윗꼬리 뭐 포함해서 예를 들어서 막 한 15% 이상 뭐 이런 모양들이 좀 나온다면 그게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위로 이제 뻥 뚫려 있는 모양이 보여지죠. 자, 이번에 태양광 아니죠. 풍력으로 동국 S&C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친구도 상당히 이제 뭐 파동을 그리면서 큰 시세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하락의 추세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습니다. 긴 기간 동안 대략 한 6,800원을 강한 매물대로 삼아서 계속 길게 오랫동안 지루하게 이제 횡보를 했는데, 자, 이 종목이 이제 뭐 시세를 만들어서 단기적으로 내가 이제 수익을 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강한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다음 매물대까지 이렇게 한 20 몇 퍼센트 열려있는 이 구간을 한번 공략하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밑에서 또 하나의 박스를 만든다면 이런 자리에서는 돌파할 때 한 번 더 매수하는 것도 낮은 가격대에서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태양광이랑 그 풍력을 비교해보면 태양광은 지금 이제 막 시세가 굉장히 강하게 지금 폭발하고 있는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테마에 속하는 것 같고요. 풍력은 아직까지 바닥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